가장 뛰어난 심판은 경기 후 이름이 기억나지 않는 심판이라는 야구 격언이 있습니다. 보통 팬들은 경기 전 심판 라인업까지 세세히 확인하지는 않는데요. 경기 전 뭔가 쎄하다, 조심해야겠다라거나 경기 후 이름이 기억난다는 것은 뭔가 논란이 있었거나 예전부터 악명이 높은 심판이라는 것을 의미하죠. 반대로 이름이 기억나지 않는 것은 별 문제없이 완벽하게 경기를 관장했다는 것을 상징하고요. 그런데 이상하리만큼 이번 주에만 벌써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의 오심에 두 명의 특급 코리안 메이저리거가 당하고 말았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워낙 논란이 많은 두 주심이었기에 정작 선수들 자신보다 감독과 해설진 등 주변에서 더 난립니다. 오히려 두 선수는 다소 당황한 듯 보이긴 했지만 곧바로 평정심을 되찾고 다음 플레이를 준비하는 데 힘썼죠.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은 류현진과 김하성 두 선수 모두 오심에 피해보긴 했지만 류현진은 이를 뚫고 팀 멱살을 끌어 가을 야구를 넘볼 수 있는 수준이 된 데 반해 김하성의 샌디에이고는 사실상 시즌을 포기했다고 볼 정도로 참담한 상황이라는 건데요. 오늘은 우리 두 자랑스러운 선수들이 오심에 당해야만 했던 상황을 자세히 소개해드리는 데 이어 칠 년 삼억 불 재계약이 준비된 김하성 외에 수술 복귀 후 오히려 몸값이 뛰고 있다는 류현진 선수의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지난 콜로라도 연전에서 등장한 만 육십이 세 앙헬 에르난데스 심판은 메이저리그에서도 손꼽히는 가장 유명한 심판입니다. 아, 물론 부정적인 이슈에서요. 숱한 오심으로 메이저리그 팬들이 원성이 자자한 인물인데요. 덕분에 선수, 감독과 싸우다 퇴장을 명령하는 사례는 비일비재하죠. 무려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메이저 심판을 봐온 베테랑이기에 그 자체만을 인정받고 있긴 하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존중받는 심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워낙 논란이 많아서 그런지 리그를 대표하는 중요 경기에서 배제된 경우가 많거든요. 올스타전에는 단 세 차례만 참가했는데 그마저도 이천십칠 년이 마지막이죠. 월드시리즈는 이천이 년과 이천오 년 두 차례 영광의 주인공으로 참가했는데 그 이후로는 월드시리즈 심판위원 자체에 배정된 적이 없습니다. 리그도 부담스러워하는 인물인 셈입니다. 아, 특이한 수상 경력은 있습니다. 스포팅뉴스가 선정한 이천이십 년 최악의 심판으로 당당히 선정된 겁니다. 그만큼 에르난데스 심판의 오심은 지난한 역사가 있는 경기의 일부인데요. 류현진 선수의 사 승 수확 중 그의 오심 퍼레이드를 만나고 말았습니다. 내용은 뻔합니다. 기본적으로 스트라이크 볼 판정에서 구설수에 오르는 겁니다. 변명이라고요? 절대 아닙니다. 물론 심판마다 존이 조금씩 다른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야구 규정에 기본적인 룰이 있기 마련인데 에르난데스 심판은 간혹 이를 싸그리 무시하는 듯한 판정을 내리곤 합니다. 경기 중에도 스트라이크 존이 수시로 바뀌어 선수들을 애먹게 하는 경우도 많고요. 이날 주심은 스트라이크 볼 판정에서 무려 스물한 개의 오류를 범했는데요. 사람이기에 어쩔 수 없다는 점을 십 분 고려하고도 스무 개가 넘는 오심은 이례적으로 많은 수준이죠. 그중 압권은 사 회에 나왔습니다. 류현진은 당시 영 대 영으로 맞선 삼 회 몬테로에게 이 점 홈런을 맞기는 했지만 콜로라도 타자들의 타구를 내야에 잘 가두며 비교적 순항하고 있었는데요.
일 대 이로 뒤진 사 회에도 굿맨에게 안타를 맞기는 했지만 일 사 일 루에서 존스를 삼진 직전까지 몰아붙였죠. 풀카운트 승부에서 볼넷을 주기 싫었던 것인지 변화구의 귀재 류현진은 육 구째 팔십구 마일 포심 패스트볼을 스트라이크 존에 집어넣었는데요. 변화구를 노리고 있었던 것인지 존스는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당시엔 짜식, 나름 노련한 계산이었나 보네 했지만 아무리 봐도 뭔가 이상했습니다. 정상적인 타격이었다면 풀카운트에서 당연히 배트가 나와야 하는 코스였고 오히려 타자들이 좋아할 만한 높낮이였기 때문이죠. 하지만 에르난데스 주심의 손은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삼진이 볼넷으로 둔갑한 상황이었죠. 그렇게 이 사 일 루가 되어야 할 상황이 일 사 일 이 루가 됐고요. 이 판정 하나에 콜로라도의 승리 확률이 일시적으로 삼 점 이 퍼센트 더 추가돼 칠십이 점 사 퍼센트가 되기도 했죠. 이때 캐나다 스포츠 언론인 스포츠넷 중계진은 깊은 탄식을 내뱉었는데요. 아무리 토론토 쪽으로 팔이 굽는다고 해도 중계 중에 이 정도의 탄식을 듣는 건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었죠. 류현진의 억울함이 그대로 드러나는 듯 했는데요. 심지어는 콜로라도 중계진에서도 류현진을 안쓰러워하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콜로라도 중계진은 토론토 중계진보다 강하게 이야기하지는 않았지만 앙헬이 앙헬했다고 애둘러 표현했는데요. 경력 내내 오심이 많았던 에르난데스 주심이 다시 오심을 저질렀다는 이야기였죠. 경기가 끝난 뒤 복귀하니 가관이었습니다. 심판 판정의 정확도를 조사하는 엄파이어 스코어 카드는 주심의 이날 판정 정확도가 단 팔십구 퍼센트에 불과했다며 이례적으로 날선 직접 비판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이날 공들의 전체적인 난이도를 고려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정확도 수치는 구십사 퍼센트에 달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류현진의 공은 애매한 것 없이 깔끔 그 자체였던 겁니다. 일관성 역시 구십이 퍼센트로 다른 주심들의 평균 구십사 퍼센트 수준에 비해 떨어진 편이었고요. 그럼에도 대단한 것은 이런 상황 속에서 류현진 선수가 분투하며 팀 역사를 끌고 올라가는 중이라는 점입니다. 콜로라도 연전에 이어 오클랜드 연전에서도 신승을 거두는 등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토론토는 이 년 연속 구십 승을 거뒀지만 올 시즌은 부진했습니다. 줄곧 오 할 승률 언저리를 맴돌았고 단 한 번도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선두로 올라서지 못한 채 삼, 사 위에 머물렀는데요. 워낙 경쟁이 치열한 지구다 보니 포스트 시즌도 쉽지 않아 보였죠. 그러나 와일드카드를 노릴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토론토는 오 일까지 와일드카드 레이스에서 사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공동 이 위인 휴스턴, 텍사스와의 불과 영 점 오 게임 차고 오 위 보스턴 레드삭스와는 사 점 오 경기 차까지 떨어져 있어 사실상 세 팀이 두 장의 티켓을 두고 다투는 상황이 됐죠. 그런데 이 반등은 류현진의 복귀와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지난해 팔꿈치 인대 재건 수술을 받은 뒤 약속했던 대로 일 년 이 개월 만에 돌아온 류현진이 톡톡히 제 몫을 해주며 팀의 상승세의 스타트를 끊어준 건데요. 성적도 좋습니다. 삼 승 일 패의 평균 자책점 이 점 사팔이죠. 타구의 허벅지를 맞아 다시 부상당하는 건 아닌가 하며 마음 졸였던 지난달 초 클리블랜드전을 빼면 매경기 오 이닝씩을 소화했고요.
아, 물론 류 선수는 투구수 관리도 잘 됐기에 더 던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존 슈나이더 감독은 삼성 박진만 감독이 뷰캐넌을 혹사시키는 것과 달리 더 먼 미래를 보는 지혜를 가진 인물이었는지 무리시키지 않았습니다. 최고 구속은 부상 전에 비해 아직 시속 이, 삼 킬로미터 정도 부족하지만 특유의 제구력은 여전했습니다. 물론 무조건 류현진을 까고 보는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현지에서도 류현진의 복귀엔 물음표가 따라다녔습니다. 무엇보다 적지 않은 나이라는 점, 이미 수차례의 수술로 온몸이 만신창이가 되었다는 점, 굳건한 선발진이 구성된 상태라는 점 등 이유는 다양했죠. 하지만 류현진은 처음엔 기대 이상이라는 평을 받으며 복귀하더니 이제는 역시라는 평을 받을 정도로 분위기는 빠르게 반전됐습니다. 선발진의 아픈 손가락 마노아가 삼 승 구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팔칠로 부진했음에도 품고 있어야만 했는데 류현진 덕분에 그를 마이너리그로 내려 짱짱한 선발진을 꾸릴 수 있었고요. 불펜도 안정적이니만큼 선발진이 지금처럼 특히 네 차례 정도 등판이 남은 류현진의 활약이 이어진다면 충분히 포스트 시즌에 갈 수 있죠. 뿐만 아닙니다. 불과 삼 개월 전까지만 해도 에프에이 시장에 이름이 거론되지 않는 곧 집에 갈 어르신 대접을 받던 류현진이 이제 에프에이 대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특급 대어로 평가받는 오타니 쇼헤이와 훌리오 유리아스의 행보에 먹구름이 끼며 반사이익을 보는 행운도 있고요. 류현진을 노리는 팀들은 단기 계약 베테랑 선발 투수가 필요한 곳들입니다. 현재 한 팀의 에이스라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지만 우승권 팀의 삼, 사 선발, 리빌딩 팀의 삼 선발 이상 선수급은 충분하거든요. 그간의 경력과 올해 실적이 이를 증명하고 있죠. 실제로 미 현지 스포츠 전문 매체 클러치 포인트는 뉴욕 메츠의 오프시즌 타깃 중 하나로 류현진을 주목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런 식의 보강을 노리는 팀들은 수없이 많습니다. 당연히 경쟁이 붙으니 몸값도 뛰고요. 결국 남은 경기에서 류현진 선수가 얼마나 좋은 성적으로 얼마나 예쁜 이력서를 만들지가 관건인데요. 잔여 경기 일정이 꽤나 험난합니다. 애슬레틱스 연전 이후 텍사스, 보스턴에 이어 템파베이와 경기가 남았죠. 우리 류 선수가 앞으로도 몸 관리 잘해서 최대한 많은 것을 벌고 좋은 분위기 속에 가을 야구 준비하길 기원하며 또 동시에 앞으로는 절대 에르난데스 주심 같은 유난히 지독한 주심은 피해가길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